라반과 야곱 사이에 있었던 사건들이 오늘 마무리가 됩니다. 있어야 될 위치로 돌아온 것 같아요. 라반이 있어야 될 위치는 장인의 위치였고 야곱이 있어야 될 위치는 사위의 위치지요. 그 위치가 서로 엇갈려 있고 서로 속이고 속이는 그 관계 가운데서 위치가 다 헝클어져 있었던 그 위치. 결국 이 위치가 회복된 것은 누구 때문에 가능했습니까? 하나님이시지요. 라반은 야곱을 해하려고 왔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통해서 이제 모든 것이 정상화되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아마 나중에 야곱이 라반을 찾아갔을 때에도 이 장인의 모습으로 사위를 맞이하지 않았을까. 또 한 번 꼬일 수밖에 없었던 그 인생을 하나님께서 관여하심으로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 가운데 20년 동안 생활했던 그 지역에 꼬여있는 모든 문제를 다 풀어서 화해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이 기둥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지요. 라반과 야곱은 장인과 사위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20년 동안 서로 속이는 관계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런 서로 속이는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친한 척 한다는 겁니다. 겉으로는 굉장히 친한 척해요. 라반도 친한 척하면서 몇 번 속였어요? 10번이요. 2년에 한 번씩 속인 거네요. 그죠? 20년 했는데 10번 속였으니까. 센 것만 10번이니까 다른 것까지 포함하면 아마 1년에 한 번씩은 그렇게 웃으면서 친한 척하면서 바꾸지 않았을까요? 야곱은 어땠을까요? 장인한테 친한 척하면서 뭐 했어요? 뒤로? 장인의 재산을 좋은 것들을 다 빼돌렸잖아요. 앞에선 친한 척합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보면 겉으로는 친한 척하지만 속으로는 갈등하고 있고 미워하고 있고 틈만 나면 그 상대방이 뒤통수를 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저도 직장 생활을 한 5년 했는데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를 하면 다음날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을 뭐 이렇게 한잔 해야지 속마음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 술을 한잔 할 때에도 자기 속마음을 터놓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은 게 세상입니다.
너만 알고 있어. 그러면 일주일도 안 돼서 너만이 다가 됩니다. 그리고 결국 자기가 이야기했던 것이 부메랑으로 자기에게 돌아오는 것을 보게 되는 거지요. 이런 관계의 특징은 뭐냐면요, 서로 비난할 말이 많습니다. 서로를 향해서 비난을 해요. 문제의 책임이 누구한테 있는 거예요? 나한테 있는 거예요? 상대방한테 있는 거예요? 상대방에 다 있는 거지요. 모든 문제를 상대방에서 그 책임을 떠넘기게 되는 겁니다. 야곱과 라반도 그런 관계였습니다. 야곱은 라반을 피해서 도주했지요. 그러다가 라반에게 추적을 당하는 위기에 빠지고 맙니다. 라반은 야곱을 공격해서 그를 제하겠다는 마음으로 쫓아가게 되지요. 하지만 그 가운데 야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라반의 꿈속에 나타나시지요. 선악간에 아무 말도 하지 말라라는 그 말씀을 따라서 이 라반은 야곱을 공격도 못하고 또 어떻게 하지도 못하는 상황 가운데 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사랑하시는 사람을 위해서요, 조건 없이 사랑하십니다. 보호하시는 놀라운 사랑을 경험하게 되는 거지요. 잘나서요? 아니요. 잘났든 못났든 상관이 없습니다. 부모가 자식이 못났다고 미워하고 잘났다고 사랑합니까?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요, 부모 사랑과도 같은 거지요. 아니요, 거꾸로 했네요. 부모 사랑이 하나님 사랑과 같은 거네요. 그지요? 아무리 자식이 못났다 하더라도 내 자식은 자식입니다. 그래서 우리 옛말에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없다는 말이 나오는 이유가 그거 아닙니까? 그지요? 하나님 한번 사랑하시는 사람은요, 그가 잘났든 못났든 어떠한 모습에 있든 끝까지 사랑하시고 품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야곱은 위기에 빠졌습니다. 야곱이 라반에게 죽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상황 가운데로 뛰어들어가시는 거지요. 인간은 서로가 적대 관계를 만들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거지요. 인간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죄를 짓는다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의 특징은 뭘까요? 용서하시는 거지요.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를 용서하고 받아주시는 겁니다. 라반은 야곱이 못마땅해요. 하지만 하나님이 이미 지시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라반이 어떻게 해요? 말로만 분풀이를 합니다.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손을 대면 안 되니까 더 이상 그리고 싸우지 않기로 결정을 하지요. 다시 말해서 라반은 평화조약을 맺기로 결심을 하는 겁니다. 43절을 보실까요? 라반이 야곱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딸은 누구 딸이에요? 자식은 누구 자식이에요? 양떼와 내 양은 다 누구 거예요? 다 라반 것이다. 내가 오늘 내 딸과 그들이 낳은 자식들에게 무엇을 하겠느냐. 딱 보니까 좀 어때요? 이게 지금 약간 up된 상태입니까? 차분히 내려앉은 상태인 것 같습니까?
잘 모르시겠지요? <laughs> 앞에서 쭉 읽다 보면 라반이 지금 굉장히 평정심을 찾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조곤조곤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내가 그들을 자식들에게 무엇을 하겠느냐? 모든 것 다 내려놓고 감정이 가라앉는 상황을 보게 되는 거지요. 감정이 이게 가라앉게 되면요, 상황 판단이 됩니다. 근데 상황 판단이 잘 안 될 때가 언제입니까? 분노하고요, 섭섭하고요, 증오 등의 같은 이런 미움의 감정이 들면요, 상황 파악이 잘 안 됩니다. 그리고 모든 걸 감정적으로 대처할 수밖에 없는 거지요. 라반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엔 이 미움의 감정으로 야곱을 대했지만 지금 정신을 차리고 현실로 돌아온 거예요. 이제 적대시해야 될 대상이 아니라 사위로서 야곱을 대하고 있고 가족이라는 사실에 눈이 열리기 시작을 한 거지요. 야곱이 자기 사위라는 것을 얼마 만에 자각을 하게 됩니까? 20년 걸렸어요. 그 전까지는요, 빼먹는 대상, 속이는 대상으로 이 야곱을 대했지 진짜 가족으로 야곱을 대하지 않았다라는 거지요. 근데 이 순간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난 다음에 보니까 이제 야곱이 사위로 보이기 시작을 한 거지요. 야곱에게 속한 건 모든 것이 다 라반이 준 거 아닙니까? 그 라반이 준 것, 그걸 다 보고 나니까 아, 야곱이 내 사위구나 라고 눈이 뜨지게 되는 거지요. 저는 우리의 눈이 전부 다 이렇게 뜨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어느 상황이든 어떤 여건이든 누구를 만나든 이 눈이 열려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감정으로 사람을 보기 시작하면 팩트를 못 봐요. 그 상황을 제대로 판단하고 볼 수 있는 눈이 감겨버립니다. 근데 이 눈이 떠지지 않으면 상황 판단을 못하고 또 제대로 된 판단으로 나갈 수도 없게 된다라는 거지요. 따지고 보면 우리가 싸우는 대상이 다 누굽니까? 첫 번째 가족입니다. 주로 싸우는 거 가족 아닙니까? 그지요? 어쩌다 보니 서로 싸우고 죽이는 관계가 되고 마는 거지요. 원수라고 하지만 다 우리 형제지요. 사랑해야 될 대상입니다. 정말 우리가 싸우는 사람은 가까이 있는 사람하고 싸우지 멀리 있는 사람하고 싸우지도 않습니다. 근데 1년에 한 번 만나는 사람하고 싸워요? 매일 만나는 사람하고 싸워요? 1년에 한 번 만나는 사람은 쿨하잖아요. 그죠? 내가 살게! 하고 식사도 대접하는데 매일 매일 만나는 사람한테는 식사 대접해요? 안 해요? 뭘 매일 만나는 무슨 뭐 식사 대접을 해. 그지요? 네. <laughs> 그게 우리들이에요. 그죠? 결국 우리가 자주 싸우게 되는 대상을 보면 가족이 참 많지요. 라반은 바로 그 사실, 즉 자기 딸과 손자들을 자기 손으로 죽이려고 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겁니다.
여기까지 생각이 미치자 라반은 정신을 차리는 거지요. 라반은 더 이상 싸우지 않기로 결심하고 화해하겠다라고 결심을 합니다. 44절을 보세요. 이제 오라, 나와 네가 언약을 맺고 그것으로 너와 나 사이에 증거를 삼을 것이니라. 드디어 라반은 화해의 몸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언약을 체결하자고요? 서로 불가침 조약, 서로 싸우지 않게 하자. 야곱도 이 시점에서 갈등을 멈추고 싶었는데 마침 라반이 먼저 얘기하는 거지요. 제안을 합니다. 사람들 가운데 화해는 하고 싶은데요, 먼저 말하지 못해서 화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100%입니다. 저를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화해는 해야 될 것 같은데 화해자는 말을 잘 못해요. 우리가. 저를 포함해서. 그렇지요. 화해하자는 말을 먼저 제스처를 취하면 화해가 되는데 이 화해하자는 말을 먼저 하기가 참 어렵다라는 거지요. 부모 자식 간에는 부모가 항상 먼저 화해를 제스처를 취합니다. 그거 어쩔 수 없어요. 네, 저도 이제 부모가 돼 보니까 네, 그게 이게 물 흐르는 것 같더라고요. 그죠? 자녀가 잘못해도 먼저 화해를 하는 것은 부모입니다. 근데 형제지간에 보면요, 형제지간은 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또 그죠? 형제지간에는 화해하는 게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먼저 말을 꺼내야 화해가 이루어지는 시작점이 되는 거지요. 45절 보세요. 그때 야곱이 뭘 합니까? 돌을 가져다가 기둥을 세워요. 46절을 보니까 형제들에게 돌을 모으라고 합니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무더기를 이루지요. 무리가 거기 무더기 곁에서 먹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자, 이 구절에서 많은 의미를 우리가 찾을 수 있는데요. 야곱이 돌을 가져다가 기둥을 세웠다라는 구절에서는 그가 화해를 굉장히 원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느낄 수 있습니다. 먼저 생각해 보세요. 화해기 원치 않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시간 끌어야죠, 일단. 그죠? 내가 화해하기 싫으면 글쎄 뭐 그렇기도 하겠네요. 하면서 이 시간을 끌 텐데 얘기 딱 나오자마자 뭐예요? 바로 돌기둥 딱 싸잖아요. 그죠? 그 말은 뭐예요? 야곱도 화해하기를 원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지요. 야곱은 즉시 돌을 가져다가 기둥을 세우고요. 형제들에게 돌을 모으라고 해서 큰 돌 무더기를 세웁니다. 고대에서 계약을 성사하게 되면요, 그 뒤에 음식을 나누게 돼요. 그것이 계약을 축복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함께 먹고라는 그 말은요, 그들이 화해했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모습과 같은 겁니다. 여러분들, 식사하세요. 여기서 상징적인 거지만 먹어야지 화해되더라고요. 말로 말고 좀 좋은 데 가서 맛있는 식사하면요, 마음 다 풀어집니다. 아마 이 역할이 그런 역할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야곱이 세운 이 돌기둥은요, 이 생애의 몇 번째일까요? 두 번째입니다. 그죠? 첫 번째 세운 돌기둥은 창세기 28장 18절에 나오지요. 형을 속이고 도망가요. 그죠? 도망가던 중에 들녘에서 하룻밤 잠을 잘 때 그 꿈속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지요. 하나님 만나서 복을 받고요. 잠에서 깨어나 돌기둥을 세웁니다. 그리고 그 앞에 기름을 붓고 예배를 드리면서 소원했던 장면이 등장을 하지요. 그것이 야곱이 세운 첫 번째 돌기둥입니다. 지금 오늘 31장 후반부에 이 돌기둥은 두 번째 돌기둥인데요. 이것은 인간끼리 하는 화해의 돌기둥이 되는 거지요. 자, 우리에게도 두 개의 돌기둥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과 화해하는 돌기둥 하나, 또 하나는 인간들, 사람들 사이에서의 화해하는 화해의 상징인 화해의 돌기둥이 하나. 목회자들하고 함께 이 설악산의 그 폭포 쪽으로 올라가는데 뭐 이렇게 돌기둥을 많이 쌓나 가면서 게임을 했습니다. 돌멩이 던져서 저거 무너뜨리기. 제가 맞췄다니까요. <laughs> 뭐 이렇게 돌을 이렇게 그 돌은 미신의 돌입니다. 아무도 그쪽은 사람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바닥에 돌이 없어가지고 돌 구해가지고 갖다 놓고 맞춰서 무너뜨리기, 이런 목사들도 참 짓궂어요, 그죠? 네, 그 돌기둥을 무너뜨리려고 했는데, 근데 이런 돌기둥을 지금 어떻게 쌓겠습니까, 그죠? 여러분들 가정에 쌓겠어요? 의미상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과의 화해의 돌기둥이 우리 삶 가운데 있으셔야 돼요. 이것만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하나님과는 화해를 했는데 인간 관계 가운데 미움으로만 남아있다면 이것도 하나님 원치 않으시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이 돌기둥이 두 개가 있어야 됩니다. 항상 하나님과의 화해의 돌기둥, 그리고 사람과 화해하는 돌기둥. 이 상징적인 돌기둥을 통해서 우리 안에 미움이나 시기나 질투나 그리고 미움이나 원수를 맺는 모든 것들이 다 사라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야곱의 이 돌기둥은 우리에게 이런 것들을 상징해 주고 있는 거지요. 47절을 보세요. 라반은 그것을 여갈사하두다라고 불렀고 야곱은 그것을 갈르엣이라 불렀으니. 자, 여갈사하두다라는 말은요, 아람어로 증거의 무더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이 서로 증거의 돌무더기를 세우며 계약을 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동안 서로를 얼마나 불신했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지요. 돌을 쌓고 계약을 하지 않으면 안 될 만큼 둘 사이는 믿을 수 없는 관계였음을 알 수 있어요.
뭐 꼭 돌기둥을 해갖고 이걸 세워놔야지 우리가 그럴 수 있겠냐 할 수 있는데, 오죽하면 기둥을 세워놔서 이름까지 증거의 돌무더기라는 그 여갈사하두다는 이름까지 붙일 만큼 이들의 관계가 그런 불신의 관계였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지요. 화해의 돌무더기는 두 사람 모두에게 유익합니다. 왜냐하면요, 라반의 경우에는 화해를 하면서 체면과 자존심을 유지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이 사람들은 갈등을 그만둘 때 뭘 차리길 원하냐면요, 내 모든 걸 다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체면과 자존심만큼은 조금 세워놓길 원하는 것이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라반을 위해서라도 이것은 어쩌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것들은 세워주는 것도 지혜롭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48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48절입니다. 시작. 라반의 말에 오늘 이 무더기가 그 이름을 갈르엣이라 불렀으며. 자, 갈르엣 뜻은요, 너와 나 사이의 증거가 되었다. 자, 서로 화해할 시간이 되었으며 화해할 근거가 마련되었다라는 그 의미이지요. 저는 이런 두 개의 돌 기둥을 세우기를 원하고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돌기둥과 사람과 우리 사이의 돌기둥이 세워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디에 이 돌기둥을 세우시겠습니까? 우리가 있는 모든 자리에 이 기둥이 세워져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또한 사람 사이에 이 기둥을 통해서 화해의 의미로 우리의 삶 가운데 세워져 있어야 된다라는 거지요. 더 나아가서 이 라반이 또 뭐라고 하냐 하면 49절에 보니까 미스바라 하였으니 이는 그의 말에 우리가 서로 떠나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나와 너 사이를 살피시옵소서. 자, 미스바라는 그 미스바라는 뜻이 뭐냐면요, 감시를 하기 위해 만든 망대 같은 것, 그것이 미스바입니다. 왜 이 미스바라는 이름을 붙였을까라는 거지요. 서로 계약을 맺었지만 서로 떨어져 있으면 어떻게 마음이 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을 늘 기억하자는 의미로 미스바라는 이름을 두었다라는 거예요. 기억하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도 사람들이 바뀌어서 그 계약이 또 이 화평을 의미하는 이 이름들이 사라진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고 있자라고 말하는 것은, 이 미스바라고 이름을 짓는 것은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우리 삶 가운데 이 미스바는 다 있지요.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십니다. 이곳이 미스바여야 되고요. 여러분들 가정이 미스바가 되어야 되지요. 여러분들 일하는 일터도 미스바가 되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그곳에 화해의 돌기둥이 다 세워져 있겠지요.
너무나 불신이 깊기 때문에요, 돌 무더기를 만들고 이름도 붙이고 서로 확인에 확인을 거듭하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몇 년 동안 불신했어요? 20년입니다. 20년 동안 불신은, 이 불신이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여러분, 불신의 벽을 오랫동안 높이지 마십시오. 20년 동안 높이 쌓아지니까 이 불신의 벽을 허무는데 너무나 너무나 많은 것들이 필요하게 되는 거지요. 여러분, 이 불신의 벽은 시간이 지날수록 해결하기 어려워집니다. 자, 50절에 보면 라반이 몇 가지 요청을 합니다. 만일 내가 내 딸을 박대하거나, 자, 첫 번째, 내 딸 박대하지 말라는 거지요. 이제 누가 눈에 들어와요? 내 딸이 눈에 들어온 거죠. 또 내 딸 외에 다른 아내를 맞이하면 절대로 내 딸들 외에 딴 아내를 또 맞이하지 말라는 거지요. 우리와 함께할 사람은 없어도 보라, 하나님이 나와 너 사이의 증인이 되시니라. 하나님을 증인으로 딱 세우는 거지요. 딱 두 가지만 얘기합니다. 딸들을 부탁하고 다른 여자를 아내로 얻지 말라는 거지요. 아버지로서의 라반을 여기서 보게 되는 거지요. 이제 장인으로서 사위로서의 위치로 다시 돌아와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관계든 내가 있어야 될 그 자리에 돌아와 있어야 됩니다. 그 자리에서 벗어나면 관계는 깨어지게 되어져 있어요. 어머니는 어머니의 자리, 아내는 아내의 자리, 남편은 남편의 자리, 아버지는 아버지의 자리. 내가 있는 그 자리를 벗어나게 되면 관계는 다 틀어지고 그 틀어진 관계 가운데 서로의 원수가 미움이 다툼이 생겨날 수밖에 없는 거지요. 라반이 이렇게 관계가 회복되어지니까 딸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고 그 손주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51절부터 53절을 보세요. 라반이 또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나와 너 사이에 둔 이 무더기를 보라. 다시 또 얘기해요. 이 기둥을 보라. 이 무더기가 증거가 되고 이 기둥이 증거가 되나니 내가 이 무더기를 넘어 네게로 가서 해하지 않을 것이요, 내가 이 무더기 이 기둥을 넘어 네게로 와서 해하지 아니할 것이라. 자, 이것이 경계선이라는 거지요. 굳이 말을 한 이유가 뭘까요? 두려운 마음이 있는 거예요. 왜요? 20년 동안 자기가 한 짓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이제 먼저 선수 치는 거지요. 이게 라반을 두려워해서 경계선을 치는 겁니다. 현재 라반이 야곱보다 힘이 있지만 훗날 야곱이 힘이 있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을 염려하게 된 거지요. 여러분들, 그래서 신뢰가 참 중요해요. 신뢰가 매우 중요합니다. 세상살이에서 매우 중요한 것이 이 신뢰지요. 부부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부가 신뢰가 없으면 부부라고 할 수 없지요. 신뢰는 신뢰하는 것이 부부의 진정한 모습 아닐까요? 우리 삶 가운데 이 신뢰가 깨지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서로 서로 신뢰되지 못한 관계 가운데 깨어지는 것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54절을 보세요. 야곱이 또 산에서 제사를 드리고 형제들을 불러 떡을 먹이니 그들이 떡을 먹고 산에서 밤을 지냈다라는 거지요. 라반이 지금 야곱에게 하는 말이 전과 지금이 좀 달라진 모습이 있습니다. 전에는 어땠냐 하면 너 이거 해. 내가 이렇게 할 테니까 넌 이거 해. 주로 명령조의 말이었다면 지금 라반은요 어떻게 하고 있어요? 부탁하는 어조로 바뀌고 있다라는 거지요. 제가 자녀들을 대할 때 좀 명령조가 많았습니다. 뭐 지금도 가끔 명령해요. 근데 명령을 들으면 어떨까요, 기분이? 좋지 않아요. 자식들도 이제 머리가 커가니까 부탁을 해야지 부드럽지 명령하면 아무래도 마음이 상함이 있습니다. 상하관계가 이와 똑같은 것 같아요. 윗사람이 부탁을 하면 아랫사람은 감사함으로 받는데 윗사람이라고 명령을 내리면 밑에 사람은 그것이 어떻든 간에 마음이 좀 편치 않는 것을 보게 되는 거지요. 명령하면 강팍해질 수밖에 없어요. 똑같은 일과 상황에서 겸손하게 다가가면 상대방이 마음을 열게 되는 거지요. 라반은 그동안 교만한 마음으로 명령을 하고 강요를 했습니다. 이제 라반이 아버지로서 솔직하게 마음을 표현하고 야곱이 공격해올 것에 대한 두려움을 표시하는 데 대해서 야곱은 경외하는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을 향해서 맹세하는 모습을 봐요. 자, 이렇게 서로의 관계가 회복이 되어지고요. 야곱과 라반은 그 산에서 제사를 드리지요. 형제를 불러 모아서 다 음식을 나누고 밤을 보내게 됩니다. 다 녹아진 거지요. 20년의 모든 세월이 이 하룻밤 이렇게 함께 먹고 함께 밤을 지내면서 마음이 다 열리게 됩니다. 라반과 야곱 관계에서 보면서 중요한 것은, 제일 중요한 것은 화해해야 하는 의지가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어려운가 쉬운가를 따져서는 안 되고요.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지 화해하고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의지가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화해해야 된다라는 그 의지가 있어야지 힘들고 어려운 것들이 회복될 수가 있어요. 우리가 무엇이든 화해하려는 의지가 있으면 어떠한 걸림돌이 있어도 화해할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좋은 모델을 보여준 사람이 있어요. 누구냐면 아브라함과 롯입니다. 아브라함과 롯이 애굽에서 내려와서 돌아와서 굉장히 재산이 많아졌지요. 그런데 아브라함의 목자와 롯의 목자가 서로 싸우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요? 롯을 부릅니다. 내 목자와 네 목자가 서로 싸우게 하지 말자라는 거지요. 누가 먼저 얘기했어요? 조카가 먼저 얘기했어요? 아니면 삼촌이 먼저 얘기했어요? 삼촌이 먼저 얘기하지요.
윗사람인 삼촌이 먼저 화해의 의지를 드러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해가 시작이 된 거지요. 화해는 윗사람이 먼저 시작해야 합니다. 이게 화해 원칙인 것 같아요. 아랫사람은요, 화해하고 싶어도 쉽지가 않아요. 윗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윗사람이 화해하려는 의지가 있고 먼저 제스처를 취하면 화해는 쉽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화해하려면 두 가지를 버려야 한다고 합니다. 자존심과 이익을 챙기려는 그 마음, 이 두 가지가 버려져야지만 할 수 있는 거지요. 불신의 벽과 마음이 무너지는 아름다운 모습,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모습이에요. 라반도 이제까지 가졌던 모든 마음 다 내려놓은 거지요. 야곱이 도망가던 들판 한가운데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자, 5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55절입니다. 시작. 라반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며 그들에게 축복하고 떠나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전날 밤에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 하룻밤 지나서 이루어진 겁니다. 전날 밤에 라반이 야곱을 쫓아올 때 그 상황은 전혀 이 상황과 연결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 상황을 보니까 라반이 이제 딸들과 손주들을 떠나보내면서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슬픈 모습 아니었을까? 눈에 눈물이 고여있는 모습이 아니었을까라는 거예요. 이게 가정이지요. 부모, 부부 또는 직장에서의 갈등이 깨어지는 거지요. 그걸 깨뜨리고 회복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회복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깨어져 있는 관계가 있다면 주님 안에서 회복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저희 아버지가요, 이 설교를 듣지는 않으실 거고 듣지도 않으실 거지만, 네, 저희 아버지가 되게 냉철하신 분입니다. 우리 아버지한테 한번 찍히면요, 자식도 없어요. 저희 큰형이 한번 찍혀가지고 <laughs> 지금까지도 우리 아버지는 죄송합니다, 저 자식은 안 돼. 데모하지 말라 했더니 데모하고, 뭐 이거 하지 마. 그때 대학생 될 때부터 아버지가 하지 말라는 거는 꼬박꼬박 다 했어요. 저희 큰형이 하지 말라는 거는. 지금도 뭐 얘기하면 아버지하고 큰형하고는 항상 이렇게 부딪힙니다. 그래서 항상 그 아들에 대한 마음이 여기 맺혀 있는 게 있어요. 아버지가 먼저 푸셨으면 좋겠는데 항상 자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끌어안는 모습은 있긴 한데 이 맺혀 있는 거는 어쩔 수 없더라고요. 아버지가 먼저 푸셔서 이렇게 안아주시면 큰형도 이게 풀릴 텐데, 저는 이제 신앙일 이제 목사로 들어오니까 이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했던 게 뭐냐면 아버지를 한번 안아드린 거였거든요. 그랬더니 아버지 마음이 스르 녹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이 길을 오면서 아버지가 말하는 것 중에 순종하지 않은 게 너무 많거든요.
할 수가 없잖아요. 어떻게 해요 그거를. 제사 지내는데 어떻게 하냐고요. 혼나도 못하는 거 못하는 거지. 그리고 신대원 가지 말라는데 어떻게 순종해요 그거를. 예? 어떻게 해요? 이거 해요 지금. 아버지 말 듣지도 않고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했거든요. 이거는 어쩔 수 없으니까. 그런데 나중에 이제 아버님의 어깨가 이렇게 작아 보이는 느낌이 나서 가서 이렇게 어깨를 한번 이렇게 안아드렸더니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정말 좋아하시면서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술도 안 드셨는데 나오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뭐 섭섭했던 거 막 얘기하시고, 지금도 가끔 섭섭했던 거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내용들 툭툭 하십니다. 그리고 지금은 거꾸로 저한테 전화해서 깜짝 놀랐어요. 어제 전화하셔서 갑자기 아버지 웬일이세요? 했더니 건강하냐? 아, 그럼요. 그럼 됐다. 그래서 <laughs> 이런 전화를 한 번도 하시는 분이 아니거든요. 근데 그 소리를 들으면서 아, 아버지가 마음이 적적하신가 보다라는 생각도 들고, 한쪽으로는 아, 제가 먼저 전화를 드렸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일부러 전화해서 뭘 물어봐요. 아버지 이건 어떻게 해야 돼요? 아는데도. 그러니까 아버지가 신나서 또 알려주시지요. 관계 회복은요, 제가 이제 목사가 되니까 아, 목사인데 아버지하고 그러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저도 선뜻 할 수 없었던 거지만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가정뿐만 아니라요, 오늘 이 사회관계 가운데 동료들 가운데도 맺힌 것들이 있지요. 먼저 화해하십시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화해의 무더기를, 화해의 돌기둥을 여러분들 곳곳에 세우세요. 그래서 우리가 가는 모든 곳에 이 기둥이 있고 또 이 기둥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해 보시기를 주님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유, 자식들, 부모는 화해하고 싶은데 자식들이 아직도 철이 안 들어가지고 그런 경우 있어요. 그런데 때가 되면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더라고요. 깨닫게 하실 때까지 우리 부모님들은 끝없이 자녀들에게 화해의 제스처와 그 액션을 하셔야지요. 그걸 깨닫는 그 순간 아마 후회할 겁니다, 자식들은. 하지만 우리 아버지와 어머니가 얼마나 자신을 향해서 이 화해의 마음을 가지고 계셨는지는 지금은 모를 수 있지만 결국 다 알게 돼요. 그래서 우리 가정에도 이 화해의 귀한 은혜가, 직장에도 그런 은혜가, 또 우리 교회 안에서도 그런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실까요?